안녕하세요. SK 리뷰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공격 헬기, 바로 2026년형 LAH-1 미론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헬기는 단순한 신무기를 넘어 한국 항공 기술력의 도약과 군사적 자립 의지를 상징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군이 LAH-1 미론을 개발하게 된 배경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한국군은 아파치 가디언과 코브라 같은 미국제 헬기에 의존해 왔습니다. 물론 이들 기체는 세계적으로 검증된 강력한 무기지만 높은 가격과 정비 비용, 그리고 기술 자립의 한계라는 문제가 늘 따라다녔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이런 제약에 머물지 않고 자국의 전장 환경과 전략적 필요에 맞는 독자적인 공격 헬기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결실이 바로 미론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미론은 기존 헬기와 확연히 차별화됩니다. 전방에서 보았을 때 좁고 날렵한 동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는 설계, 그리고 고출력 엔진이 만들어내는 공격적인 실루엣은 보는 이로 하여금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속도는 시속 320km 이상으로 산악 지형이 많은 한반도에서 기동성과 반응 속도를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단거리 기동에서의 안정성과 회피 능력은 기존 아파치보다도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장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미론은 20mm 기관포를 기본 장착하고 있으며 최신형 대전차 미사일과 공대공 미사일, 다연장 로켓 등을 자유롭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국산 대전차 미사일은 사거리 8km를 넘어설 뿐 아니라 사격 후 망각 기능 덕분에 조종사가 안전하게 공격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장 조합은 전차, 장갑차, 적어도 항공기까지 다양한 목표를 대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항전 장비 역시 세계 최상급 수준입니다. 미론은 최신 AESA 레이더와 적외선 추적 장치, 그리고 첨단 헬멧 마운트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어 조종사가 머리의 움직임만으로 목표를 지정하고 즉각적으로 무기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야간 작전이나 악천후 작전에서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며 AI 기반 전술 지원 시스템은 동시에 다수의 목표를 추적하고 최적의 공격 경로를 제시해 줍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순히 공격 헬기가 아니라 지능형 전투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유지 보수와 운용 효율성 면에서 미론은 혁신적입니다. 모듈화된 설계는 부품 교체와 정비를 간소화시켰고 결과적으로 운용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한국군은 같은 예산으로 더 많은 기체를 확보하고 장기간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는 전시 상황에서 실제 전력 가용성을 극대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국제적으로도 미론의 의미는 큽니다. 아파치가 여전히 최강자로 군림하고 있지만 그 가격은 많은 국가들에게 부담스러운 수준입니다.
반면 미론은 합리적인 가격대에 최신 기술을 제공하기 때문에 아시아, 중동, 남미 등지에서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국산 무기로 구성된 무장 체계 덕분에 수출 시 기술 이전 협상이 비교적 유연하며, 이는 해외 고객들에게 매력적인 조건이 됩니다. 한국 방위 산업이 세계 시장에서 새로운 도약을 할 수 있는 핵심 무기가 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점이 있죠. 과연 미론이 아파치를 넘어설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게 말하자면 단순 성능 비교에서 아파치를 완전히 능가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미론의 가치는 단순한 스펙 경쟁을 넘어섭니다. 한국의 지형, 한국군의 작전 개념에 맞게 설계되었고 가격과 효율성 측면에서 독보적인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무인화 가능성과 전자전 임무 확장 같은 미래 지향적 설계는 아파치와는 다른 차원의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론은 단순히 무기가 아닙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기술로 세계 무대에 서는 자신감의 상징이자 미래 전장을 주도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플랫폼입니다. 한국군은 미론을 통해 기존의 공격 헬기 의존에서 벗어나고 나아가 수출을 통해 방위 산업 전반의 성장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결국 LAH-1 미론이 던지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한국은 이제 단순히 방산 제품을 구매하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의 새로운 무기를 공급하는 제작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미론이 실제 전장과 세계 시장에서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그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오늘 SK 리뷰 개러지에서는 2026년 형 LAH-1 미론이 단순한 신형 공격 헬기가 아니라 한국 기술력과 방산 산업이 만들어낸 결정체이자 글로벌 경쟁력을 가진 플랫폼임을 강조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 헬기가 단순히 아파치를 위협하는 수준을 넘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K 리뷰 개러지였습니다.